안녕하십니까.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일하러 가는 과정에서 경운기가 열심히 일하고 있길래 제가 좀 둘러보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에 형님이 마늘 농사를 하는데 요즘 정말 가물거든요. 비가 많이 안 와가지고 농작물들이 지금 막 시름시름 하고 있죠. 봄에 왜 이렇게 비가 안 오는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마을 형님이 지금 경운기로 지금 물을 땡겨 가지고 마늘에 지금 물 주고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지금 어떻게 물을 주고 있는지 그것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경운기에 보시면은 앞에 양수기를 이제 설치해 가지고 지금 물을 땡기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게 위에서 내려오는 물을 이렇게 가둬 가지고 물을 땡겨 올리고 있습니다. 자, 저쪽에 마늘밭이 있거든요. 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가 구름이 많이 꼈어요. 작물들이 전부 다 이제 물이 많이 필요하죠. 햇빛과 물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주긴 줘야 돼요. 여기 보이십니까? 이제 물들이 전부 다 이제 고랑고랑마다 이제 다 지나가네요. 자, 이렇게 물이 콸콸 이렇게 나와가지고 전부 다 이제 마늘 고랑고랑마다 이렇게 쭉 넣은 다음에 이제 물을 가둬서 내려앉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물대기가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형님이 뭐 내년에는 이제 스프링클러 같은 거를 해가지고 하는 게 좀 그나마 좀 나을 것 같다고 합니다. 이제 물이 어느 곳에서든 이제 바닥으로 쭉 빠져버리면 좀 물이 전체적으로 가둬지지 않기 때문에 좀 그런 감이 없지 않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여기 저희 마을 말고 다른 곳에 뭐 몇천 평짜리 거기 있는데 거기는 스프링클러로 물을 잘 댈 수 있는 여건인데 여기는 물대기가 좀 까다로워 가지고 이렇게 지금 호스를 전부 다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하여튼 저희 마을은 정말 농사짓기가 힘들어요. 땅도 쪼매나고 저희 마을에서 여기가 한 800평 정도 되거든요. 그래도 이게 좀 큰 땅이에요. 저희는 보통 뭐 500평, 300평 <laughs> 다 이제 동글동글 잘라져 있는 땅들이 많아요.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저희 마을은 산으로 이제 둘러싸여져 있어 가지고 농사 짓기 힘들어요. 평지가 거진 없어요. 그래서 형님이 참 열심히 경운기에다가 이제 양수기를 달아 가지고 열심히 물을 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도 뭐 마늘에 물도 조금 대고 그 다음에 이제 과일에도 물을 대야 되는데 이제 산에 저희는 물이 없어 가지고 지금 약물 받을 물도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지금 비가 많이 안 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저희도 빨리 뭐 물을 줘야지 뭐 과실이 잘 될 것 같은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형님은 지금 경운기로 해갖고 이렇게 물을 땡겨서 이제 고랑고랑마다 물이 이렇게 지나가 가지고 물을 주는 상황입니다. 자, 저 보니까 저 끝에까지 물이 들어가긴 들어가네요. 근데 이렇게 줄락하면은 최소한 한 12시간 정도는 캐야지, 이제 물을 이만큼씩 빨아들여야지 전부 다 가다 가지고 물을 한번 쭉 깔아앉힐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전부 다 정신이 없네요. 물 댄다고 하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하여튼 지금 마늘 현재 물 주고 있는 상황을 이렇게도 줄 수 있다 하는 거, 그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